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테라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여기 위에 올라갈 텐데 이제 난간이 있어야지 또 아이들이 장난쳐도 네, 사고를 방지할 수 있어서 네, 지금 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점수 아니 트라이만 빰뽀안 어콘 주밀리 뭐 찾으십니까? 뭐 찾으십니까? 아, 나무막대기. 네. 아, 동그란데요 이거.
ជាងពីរពាន់ម្ភៃមួយ
ទីជាងពីរពាន់ម្ភៃមួយ លេងត្រកងគី
ធ្វើអីហ៎ធ្វើស្អី ទាំងអស់គ្នា ទាំងអស់គ្នាណែនេះអ្នកទូនៅព្រៃពើ
ហ៎
에, 크맹 크맹.
ជួយ
អូយក្តៅមិនខ្លាំង
어디 어디응 땡.
Hello.
야.
កាប់ថយណូសា
야, 왜 다 올라오냐고.
야, 랭크라.
មក ទៅក្រៅ វិញ
아, 그래.
랭크라.
아,
អូក្តៅលើ
그래.
그냥 이래 할까?
មកយើង
그래.
아, 이제 쓰고.
아, 그 안 빠집니까?
안 빠지지? 이래, 이래 하면 되겠네.
아, 바닥에 튀어도 돼요?
이거 바닥에 청소해야지.
아, 알겠습니다.
달라.
진짜 캄보디아 처음 왔을 때 이 페인트 똥도 한 삼십 분 동안 못 따가지고 자괴감 막 느끼고 그랬었는데.
응? 이거 뭐야?
네?
이 색깔 아닌데? 어, 뭐야?
딴 거 들고 오시는 건가?
딴 거네. 뭐야? <laughs> 무슨 색이지? 분홍색인가? 분홍색이네.
아, 핑크색입니까?
음, 근데 못 쓰겠다. 밑에까지 칠할 수 있겠지?
파란색 더 있습니다, 저.
어?
파란색 더 있습니다.
아, 파란색 더 있나?
គូរុគូរុថៃស្អាត
선교사님 바른 자리는 뭐 떨어진 게 별, 별로 없는 반면에 제가 바른 자리는 페인트를 <laughs> 뭐 바닥에 발랐나. 패션 핫 아이템.
អ ខ្ញុំមួយដៃថ្ងៃ
깔맞춤.
어디서, 어디서 묻었노?
កាយ កំឡងមក
어디서 묻었노?
뭐가?
페인트 묻었는데.
어디?
맴.
왜?
걸랑나!
뭐 했노?
ចាំ ផង
니, 니.
ខ្ញុំទៅ ចូលកន្លែងនោះមកញ៉
야. <laughs> 파란 쪽면에 다 묻혔노.
진짜가?
네.
ប្រឡាក់ត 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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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디 기댄 거고, 니?
ប្រឡាក់ ជើងទីអា
아니.
어제 벽에 기댔나 보다.
ញ៉ាអញទឹកទៅមក ចា ហ្នឹងហើយ
걸랑나, 니. 아니.
벽에, 벽에 기댔대.
네, 벽에 기대갖고.
ពីគ្រាដល់បីគ្រាដែរ
아, 어, 라이.
សិត
로쿠터니. 풍경은 뭐라고 해야 돼요?
에스피.
데스피어.
ជើង ពី
헤드바이, 헤드바이 다음, 다음, 다음 카메라.
តាថាថា តាថា អ
아.
왜, 왜,
<laughs>
ឺសឡោ បា
왜 찍어줘?
이게 장난이죠. <laughs>
이쁘잖아. 미니야, 쪼이마.
ជួយមក
깐 모이 모이.
어, 봐, 좀 로쿠르 컷.
쪼크라.
អត់ទេអើយ
어이, 어이.
អឺអឺ
야, 야, 야,
ប៉ាក់ឡ
아, 네, 네, 네. 짜크라움.
អេលៀបតប ថៃ
짜크라움 짠.
야. 야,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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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នៅក្រោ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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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លើឡើយកុំទៅណាផ្លាក់បាក់ខ្ញុំថៃលោ
에, 장난꾸러기들.
ឈើរៀបតាមជីតាឈើ
អត់ទេឌៀមនៅក្រោមទៅចាហ្នឹងហើយឌៀមនៅ ទៅចា
ឈើ យកអា ចុះក្រៅមក
អូឆា
ក្រោម
ឈើយកនេះចុះក្រៅមក អត់ចុះយកឈើឯង
아래, 아래, 아래. 야야야. <laughs>
ណែ
នេះ
안녕.
안녕. 오, 라인 째.
ចាផងគឺ
오, 라인 째.
ឲ្យលាបពេញបន្ទប់
<laughs>
ចេញមកវិញក៏
មកមកប្រឡាក់ទៅតែហ្នឹង
នេះ야 이게 다 묻혔잖아.
ដោយឈើ ដោយដោយ ដោយ ដោយគេ ណែបើខ្លាំងឯណែលេបពីលើហ៎
어? 나오 클로나인. 나오 야이.
ហើយហើយត លាប អាលើ នោះ អូ
ឈើ មកខ្សែ លើក លើក ចាចាលេចាមនេះលើកលៀបអាលើដល់ហើយបាទលៀបសងសពសសដល់ លៀបចាញ់ឈើ
ម៉ែ ប្រងលៀបនៅតែមកកន្លែងនេះ មួយ ចឹង ឯង
អឺអញ ចាញ់ឈើ ថា គីមួយមួយគឺ
អានេះធ្វើឡូ
លៀបដែរឈើ លៀបដែរដែរ
어? 네, 네, 뭐 거나 그나게다.
ដល់ឯង
어, 근데 약간 카메라상에 담기는 건 되게 이쁘게 칠해집니다.
그래?
네.
다행이다. 덥지?
어, 괜찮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아, 어제 넘어진 게 아파가지고 아쉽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어?
안녕.
떠나.
នោះនោះទៅត្រូវបាល់
들어봐. 저 큰놈 발라이. 요, 요, 털렁. 야, 이쁘다. 경남아.
네.
색칠 다 해놓으니까 예뻐.
아, 위아래로 보니까요.
어. 멀리서 보니까 예쁘다. 시원해 보인다.
나오지.
진짜 뭐 약간 이쁜 카페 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벽만 보면. 와, 좀 있으면 비, 비가 엄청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을 향해 전력 질주로 지금 구름이 다가오고 있네요.